반갑습니다. 오늘 잠언서 이 장, 삼 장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 일 절에 오시면 내 아들아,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이렇게 시작하죠. 자, 삼 장 일 절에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이렇게 아들아 이런 말을 해요. 아들아. 자, 이 아들아라는 말은 솔로몬이 이 잠언을 기록했는데 솔로몬의 입장에서 보면 아들아 라고 말을 했을 때 자기의 육신의 왕자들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물론 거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아, 이 성경이라는 것은 육신의 아들을 향한 음, 말일 뿐만 아니라 영의 아들을 향한 것이죠. 마치 바울이 디모데에게 아들아 라고 했던 것과 같은 것이죠. 자, 이 아들이라는 것은 어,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잠언은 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먼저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아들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런 정립을 하고 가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어, 이 지혜를 간직해라, 그리고 계명을 간직해라. 그런데 이 말씀이라는 것이 뭔가요? 이 지혜는 말씀인데 이 말씀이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가니까 이 로고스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가셨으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곧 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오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에게 삶으로 어, 찾아오시고 그 삶에서 증거되어지시기 위해서 나타나심이 되시는 것이 오늘 이 잠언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에게 어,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이 지혜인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어, 구할 것인가 라는 거예요. 삼 절에 보니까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까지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까지 그것을 찾으며. 자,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이 말씀을 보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혹은 어, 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더듬어서 묵상하는 가운데서 어떤 말씀이 떠오르는가요? 저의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절, 이 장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찾으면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의 말씀이 기억이 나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가시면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고 그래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는 자가 얻을 것이요, 찾는 자에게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것이 뭐냐? 기도다. 그럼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지혜가 소리를 높이며, 예, 높이 소리를 높인대요. 예, 두드리는 것 같죠. 예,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가 문을 열면 내가 너와 어, 더불어 어, 어, 나와서 먹고 마시리라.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예, 말씀을 찾기 위해서 소리를 높이며 두드리는, 예, 그리고 그것을 구하며 어, 어, 또 감추어진 것을 찾아, 감추어진 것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예, 오늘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지만 그것을 사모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지 아니하면 그 지혜가 우리를 바람처럼 지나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요? 간절히 나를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고 하죠. 그 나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지혜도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그 지혜가 뭐가 되어주겠다라는 건가? 라는 거죠. 지혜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뭐냐? 이 장 칠 절부터 가시면 어, 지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방패가 된다. 그러죠. 칠 절에 보면 방패가 되시니 나니. 자, 방패는 뭐예요? 창과 칼을 막아주는 것이 방패죠. 그래서 지혜가 있으면 모든 위협으로부터 그 지혜가 우리를 보호하는, 지혜롭게 행하면 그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거죠. 방패가 되어지고, 또 팔 절에 보니까 어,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며 어, 보호한다는 거죠. 우리 인생길을 보호하신다는 거죠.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어, 그 웅덩이를 에, 만날 때에 푹 빠지는 것이 아니고 그 웅덩이를 에, 건너뛰거나 돌아가거나 어, 메꾸고 가거나 어, 그런 어, 보호함을 얻는 거죠. 그 말씀의 지혜를 갖고, 그리고 어, 또 어, 이 지혜의 유익은 구 절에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며, 그러니까 우리에게 미련한 자는 깨닫지 못하지만 어, 지혜 있는 자는 어떻게 해요? 모든 일들과 모든 사물을 가운데서 지혜가 있으므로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 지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십 절에 내 영혼을 즐겁게 한대요. 그 다음에 십이 절에 보니까 어, 우리를 어떻게 해요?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자, 지혜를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오는 유익이 뭐라고요? 우리에게 방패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즐겁게 해주시고 우리를 유혹과 패역한 악한 사람으로부터 건져주시는 것이 바로 지혜의 유익이다라는 것을 이 장에서 말씀을 해요. 그러면 삼 장에 가시면 삼 장에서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이 법은 뭐예요? 법은 토라, 율법을 얘기하죠. 율법. 어, 그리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어, 규례를 얘기하죠. 율법과 규례, 율례를 지켜라. 어, 그러면 그리하면 어떻게? 지키면 어떻게 해요? 장수, 그 다음에 오늘 우리에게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되리라. 자, 그리고 잊지 말고 지키면, 말씀을 잊지 말고 지키면 오는 어, 유익이 예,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의뢰하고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의뢰하고 자기를 의지하지 말아라. 나를 믿지 말아라는 거예요. 자기를 과신하지 말아라. 과신하지 말아라. 어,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 다음에 칠 절 팔 절에 가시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해라. 어, 내가 잘난 것으로 어, 엇나가는 것이 아니고 늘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춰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야지 우리가 스스로 높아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구 절 십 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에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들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자, 하나님을 공경하고 첫 예물, 첫 소산에 대해서 풍성하게 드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갚아주리라. 이 말씀은 어디가 생각이 나는가요? 말라기서 삼 장 십 절이 나오죠. 어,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말라기 삼 장 십 절 제가 그대로 성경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할렐루야. 자, 하나님이 십일조를 가지고 하나님 자신을 시험해봐라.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 차고도 넘치도록 부어주겠다 약속하시는 거죠. 이것이 구 절 십 절의 말씀인데, 물질적으로 우리가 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육신적으로 하나님 앞에 어, 경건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재물, 물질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어, 온전한 마음, 온전한 어, 예배의 제물로 드려라. 그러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복받는 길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그 다음에 십일 절 십이 절에는 하나님의 징계를 싫어하지 말아라. 자, 십일 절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자, 왜 그러냐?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자기 아들을 징계하시는, 관심 없는 음, 자를 향하여서 꾸지람하고 징계하시진 않는다는 거예요. 사생자는 징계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친아들은 징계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때때로 우리를 징계하시기도 한다라는, 그것을 깨닫는 자는 지혜로운 자고, 그것을 배척하고 그것을 어, 음, 비웃는 자는 어떻게 해요? 미련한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의 창고에 살아라는 거죠. 십 절에 보니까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이 창고는 여러 창고가 있어요. 마음의 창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땅의 창고도 있고 하늘 창고도 있죠. 자, 마음의 창고는 무엇을 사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심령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 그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 그런 것들로 충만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성령의 기름 부음이 오늘 우리 머리에서부터 우리 심령을 타고 발끝까지 흘러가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마음에 쌓는 창고, 보물 창고가 되는 거죠. 땅에 쌓는 창고는 뭔가요? 땅에 쌓는 창고는 재물, 명예, 권세, 어, 뭐 이런 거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중요히 여기는 것은 하늘 창고라. 하늘 창고는 바로 상급을 쌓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에도 가면 어, 하, 너희 재물을 어, 하늘 창고에 쌓아라 그러죠. 그러면 거기는 종과 동록이 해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는 하늘에 보물을 쌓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떠나지 않고 지키는 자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주는 축복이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어, 그 복은 십팔 절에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이 생명나무, 어, 이 생명나무가 어디에 있었던 거예요? 창세기 삼 장에 있었던 거죠. 이 생명나무는 어, 영생을 뜻합니다. 영생. 또 그 생명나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왜 예수를 얻는다. 지혜라는 것은 바로 말씀이요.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곧 예수다. 이렇게 공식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생명나무를 얻게 하는 지혜 있는 자는 생명나무를 얻는데, 지혜는 곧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은 곧 생명나무, 영생의 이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예수님을 얻는다는 거예요. 지혜를 사모한다는 것은 예수를 사모한다는 것이고, 지혜를 사모함으로 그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소유한다라는 말씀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사 절에 보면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는 영달함을 수치를 당. 자, 보세요. 삼 장에서도 미련한 자와 지혜로운 자, 어? 거만한 자와 겸손한 자 두 갈래의 길을 말씀을 하고 있죠. 비유한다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선택하라. 어, 신명기 삼십 장에 가면 선택하라. 어, 복과 어, 그 다음에 저주, 생명과 사망 선택하라. 잠언서도 똑같이 말을 하고 선택해라. 너희가 미련한 자의 길을 갈래? 지혜로운 자의 길을 갈래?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지혜로운 자요. 그렇게 뭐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그 지혜로운 자가 어, 여러분이 되십니다. 감사합니다.